안녕하십니까, 단테입니다. 오늘은 리플 밈코인 해킹 사태, 해커도 쉬는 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서적 하나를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라는 책이고요. 아직도 아토피 피부염을 못 고치는 사람은 이 책을 안 읽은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책을 읽지 않은 피부과 의사는 아토피 완치의 길을 모르는 것입니다. 고래 동향입니다. 아, 어제 하루 종일 오늘 새벽까지 해커는 전혀 움직임이 없었습니다. 거의 판매가 없었고요. 그러자 저번에 그 빅 바겐세일을 시발점이 되었던 그 오 번 고래가 또다시 이백십삼억 구천만 개의 코인을 팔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해커는 지금 안 나타나고 있는데요. 한 삼 일 동안 밤을 새듯이 열심히 팔더니 지쳤는지 지금 조용한 상태입니다. 해커 동향입니다. 해커는 어제 밤에 단 자기 스스로가 나타나서 물량을 집어던지거나 이렇게 판매한 내역이 하나도 없습니다. 기존에 걸어, 걸어 놓았던 그 오더에 의해서 조금 팔린 게 전부고요. 그 이후로는 지금 쉬고 있습니다. 어제는 그러니까 해커도 조용한 날이었고 제다돈도 조용한 날이었습니다. 여기에 팔렸다라고 써있는 육천칠백십구억 개는 기존에 걸렸던 오더가 일부 팔려서 생겨진 숫자였고 더 이상은 판매를 하지 않았습니다. 이게 이제 걱정이 또 은근슬쩍 올라오죠. 해커가 빨리 팔아야 이게 정상화가 되는데 이렇게 쉬는 날이 생기니까 혹시 해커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닐까 엉뚱하게 해커 걱정을 하고 앉아 있습니다. 시장 동향입니다. 랭킹은 현재 오 위 정도고요. 어, 거래량은 일조 육천억 개 정도가 됩니다. 그, 그 전날 거래량이 합쳐져서 뭐 이 정도 아직 거래량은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. 확실하게, 어, 해커가 안 팔면 물량이 확, 그 거래량이 확 줄어듭니다. 그리고 전체 풀려있는 물량은 백십구조 육천사백오십구억 개가 풀렸습니다. 어, 지갑수는 별로 늘어나진 않았고요. 서서히 회복하는 상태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월 이십육일자 가격 변동 추이입니다. 아, 그래프를 보시면 알겠지만 해커가 집어던질 때에 비해서는 가격이, 아, 지금 많이 뛰어 올라간 상태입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는 대신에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거죠. 어, 결국은 어, 해커 물량이 다 소진되면 어, 어떻게 변할 것인지 우리가 대충 유추할 수 있는 그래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뭐 오늘까지도 해커가 안 나타나진 않을 것 같은데 오늘 오후나 저녁 때쯤서부터 나타날 것 같은데 일단 어, 시장의 가격은 거의 어, 이천 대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월 이십육일자 판매 현황입니다. 오더북을 보시면 만 이천오백오십오 개라고 해커 물량이 걸려있는 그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 해커 물량 밑에서 사람들이 어, 자기 물량을 꺼내놓고 종종이 팔고 있습니다. 어차피 해커 물량이 딱 받치고 있으니까 해커 물량 밑에서 그냥 이렇게 필요한 만큼만 어, 팔고 있는 것 같고요. 또 구매자들은 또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거래 exchange history를 보면 밑에서 위로 치고 올라가서 계속 거래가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역시 해커가 나타나서 해커 물량을 집어 던져줘야 아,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위험성 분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아, 이 프로젝트에 투자 또는 도박을 하면서 제일 걱정됐던 첫 번째가 아, GENSLER SEC 재단이 이 프로젝트를 포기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봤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화면에서 보듯이 백조 백만 개의 아, 코인 중에서 지금 십사조 이천육백구십팔억 개의 코인이 아, 남아 있습니다. 쉽게 얘기하면 백 퍼센트의 해커 물량 중에서 십사 점 이 퍼센트가 남아 있고 어, 팔십육 퍼센트가 이미 다 소진된 상태입니다. 이렇게 소진될 동안 재단은 아, 프로젝트를 멈추겠다거나 프로젝트를 중단한다거나 아, 재단을 해체하겠다거나 이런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십사 퍼센트밖에 안 남았는데 이 십사 퍼센트가 해결될 동안 재단이 아, 지금이라도 재단을 해체하겠다거나 하는 그런 갑작스런 통보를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재단이 이 프로젝트를 멈출 거라는 그런 위험성은 거의 사라졌다고 봅니다.
두 번째 위험성은 해커가 물량을 안 팔면 어쩌나 라는 거였는데, 해커도 정말 열심히 물량을 팔았고 이제 십사 점 이 퍼센트가 남은 겁니다. 그래서 해커 물량 백 퍼센트 중에서 십사 점 이 퍼센트가 남았으면 이 해커가 열심히만 팔면 일주일 안이면 이 해커 물량을 다 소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이 두 가지만 해결이 되면, 어, 아주 원만하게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또한 하루 이틀 해커가 안 나타나니까 은근히 걱정이 됩니다. 해커가 이거 남은 물량 가지고 또 무슨 장난을 칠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이 도박에서 성공하려면 해커가, 아, 살아있고 해커가 계속 물건을 팔아줘야 되고 재단이 포기하지 않아야 되는 이 삼박자가 다 맞아야 됩니다. 과연 이 도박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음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. 백일 년 된 아토피 피부염을 끝낼 때입니다. 주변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에게 이 책을 널리 알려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란 이 책은 아토피 피부염의 과학적 완치를 약속합니다. 단순히 지켜지지 않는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니고, 어, 과학적으로 완치되는 것을 약속하는 겁니다. 다만 이 내용을 읽고 철두철미하게 반-, 본인에게 맞는, 어, 스케줄을 짜서 지켰을 경우에 완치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, 아, 완치 방법이 나왔다고 해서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, 내가 아토피라고 하는 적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죽일지 알기 위해서라도 이 책을 꼭 읽어보셔야 합니다. 완치는 약속하는데 치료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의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. 기억하십시오.